그럼 대표님처럼 이렇게 좋은 새싹삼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음. 잘 키운 새싹삼의 기준은 잎이 풍성하냐 하지 않느냐, 그 기준으로 판단하시면 돼요. 간단해요. 요 검지손가락 하나면 됩니다.
에? 검지로요? 어떻게 해요? 검지로 스위치를 켜는 부자농부. 잠시 후 새싹삼 화분 위로 불이 들어오는데요. 아니 부자농부, 불은 왜 켜신 거예요?
인간이 숨 쉬듯이 광합성을 잘하면 건강에 커요. 잎도 풍성하게 벌어지고. 그런데 요 삼 층은 자연광으로도 잘 크는 그 말 그대로 펜트하우스예요. 여기 일 층과 이 층은 햇볕을 제대로 못 받죠. 그러니까 그 빛을 보상해 주기 위해서 요 식물용 엘이디 등을 설치한 거예요.
아하, 새싹삼을 키우는데 부족한 빛을 공급해주기 위해서 식물용 엘이디를 설치한 거였군요.
생산량을 많이 늘려야 하잖아요. 그냥 한 개층만 심으면 생산량이 너무 적으니까 일, 이, 삼 층 이런 빌라 형태를 지었죠. 그러다 보니 일 층, 이 층은 자연광이 좀 부족해요. 삼 층 위에 층이 이렇게 그늘을 형성을 해서 부족한 자연광을 보상해 주기 위해서 식물용 엘이디 등을 달았죠. 품질이 비슷한 좋은 품질을 생산하기 위한 하나의 좋은 비법이 아니었는가 싶습니다.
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, 식물용 엘이디로 일조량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라.